인천소방본부는 4일 연수구 삼성바이오로직스에서 2015년 긴급구조 종합훈련을 실시했습니다. 이번 훈련은 대형 화재에 대한 현장 지휘 및 통제 능력을 배양하고 재난관리기관 간 공조체계 구축과 협업을 통한 재난대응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실시했는데요. 인천시와 연수구, 군, 경찰 등 33개 기관과 단체에서 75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. 훈련은 대규모 공장 폭발 사고에 의한 건물 붕괴와 화재 발생 유형의 초기 상황 전파 및 다수 사상자 응급처치, 재난안전대책본부 가동, 긴급복구 및 수습활동 등을 주요 내용으로 실전처럼 전개됐습니다. 훈련을 참관한 유정복 시장과 노경수 시의회 의장 등 주요 내빈들은 소방, 군, 경찰 등 훈련 관계자들에 대한 노고를 격려하고 안전한 인천을 만들어 나가는데 모두가 함께 노력해 나가자고 당부했습니다. 온통인천 뉴스 박소영입니다.